지지 라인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놓고 와, 여기까지 내려오겠어 하는 타점까지 기다렸다가 내려온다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은 전략팀장입니다. 자, 구월 십육일 목요일 현재 시각 세 시 삼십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lg화학 종목코드 공오일구일공입니다. 자, lg화학 오늘 뭐 별다른 움직임은 없었어요. 자, lg화학이 이차전지 대장주죠. 그래가지고 뭐 테슬라와 운명 공동체다. 테슬라와도 설명을 드렸고, 과거에 이제 뭐 스마트폰 시대, 지금은 전기차 시대가 열렸죠. 테슬라가 이제 작년에 어, 전기차의 시대에 포문을 열고 상용화를 본격화 시작했는데, 이천구 년도에 이제 스마트폰이 상용화가 되고 본격화가 되면서 주가의 흐름이 상당히 닮았다. 그 이후에 스마트폰이 이제 대중화가 되고 시대를 바꾸고 혁명이죠. 어, 오 년, 십 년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갔느냐를 비교해 본다면 lg화학, 테슬라의 주가 운명도 어떻게 흘러갈지 대략적으로 좀 짐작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러한 설명들을 좀 쭉 드렸고, 믿음의 배터리 또 터졌다. 이 터진 게 결코 악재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코나가 터지고 뭐 지엠도 터지고 이런 소식이 사실은 악재로 여러가지 우려감의 음, 목소리들이 많은데, 이 지각 변동은, 순위 변동은 쉽사리 일어나지 않습니다. 음, 씨에이티엘도 터지고 있는데 쉬쉬하는 거고, 어, 다 터져요. 어, 이거는 우리가 극복해야 될 당면한 과제입니다. 이걸 극복해 나가면서 전기차 시대가 오는 거죠. 어, 터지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 특허라던가 기술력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이십삼 퍼센트의 점유율 높으니까 좀 더 부각돼 보이는 거고, 점유율이 낮으니까 적게 터지는 것 같지, 점유율이 높아지면 같이 이런 문제가 발생할 겁니다. 점유율이 올리는 것도 문제인데 올리기 시작하면 더 터지기 시작하니까 갈 길이 더 멀죠. 어, 말이 복잡한데 쉽게 말해서 진입장벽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악재가 어, 단기적으로는 악재일 수 있으나 오히려 호재일 수가 있는 거죠. 왜? 진입장벽이 그만큼 높다. 어, 그 말로 끝난 거죠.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는 뭐 누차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고, 백만 원 언제 갈까? 어, 스마트폰과 비교를 해서 십 년 후에 갈 수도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내가 이 종목을 장기 투자한다면 십 년 바라보고 가야 된다. 물론 단기간에 빠르게 가면 정말 좋겠죠. 근데 그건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저런 기업 분석에 대한 설명을 쭉 드렸는데, 오늘은 좀 단타 관점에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어, 철저히 단타의 기술적 관점에서 우리가 단타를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좋은가, 어, 스킬적인 부분에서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뭐 스킬이라는 표현보다는, 어, 스킬은 얘기가 너무 길어지고, 스킬보다는, 어, 단타의 약간 핵심적인, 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악재가 터지면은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물론 이런, 물론 이런 하락 파동에서도 수익을 낼 수는 있겠죠. 자, 이런 데서 저점 잡아서 수익 내고 팔고, 또 내려오면 여기서 수익 내고 팔고. 근데 이게, 이게 확률의 영역에서 봤을 때 내가 여기서 두 차례 매매를 해서 수익이 다 났다 손 치더라도 이게 과연 확률 높은 투자였는가 라고 한다면 사실은 어, 조금 의문이라는 거죠. 확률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뭐 엘리어트 파동, 뭐 이 정도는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엘리어트 파동, 음, 엘리어트 파동. 그러니까 일 파, 왜 나오지가 않지? 어, 펜이 잘 안 나오네요. 자, 어, 엘리어트 파동 일 파, 이 파, 삼 파, 그리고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 이게 뭐 기본이죠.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승 파동에서 노리는 것이 확률이 높고, 떨어지는 파동은 당연히 하락 파동이니까 여기서 시세 차익을 노릴 수는 있겠지만 확률이 여기에 비해서는 떨어지겠죠. 음, 정배열 종목과 역배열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정배열 종목, 이런 구간에서 내가 매수 매도를 했다, 매수 매도를 했다. 그러면 확률이 높겠죠. 이평선도 딱딱 좀 잘 맞고. 근데 반대로 정배열이 아니라 이렇게 역배열이에요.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에서는 내가 이렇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겠지만 확률이 정배열보다는 떨어진다. 어, 이게 당연한 거죠. 지극히 상식적으로 직관적으로 보더라도 딱 절반으로 나눠서 여기서 공략한 것과 여기서 단타 친 것과 어디에서 확률이 다, 다 높을까요? 당연히 여기에서 단타 치는 게 확률이 높을 겁니다. 결국은 투자는 확률 싸움이고, 우리가 확률로 접근을 할 때에 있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칼라를 잡지 마라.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노리려고 단타를 치는 게 어, 확률이 결코 높지 않습니다. 물론 낼 수는 있지만 이런 구간에서 내가 단타를 치고 빠지는 게 실력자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크나큰 착각이죠. 누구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자신 있는 이십일선, 육십일선 정배열의 이런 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이 크게 크게 나오죠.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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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이런 역배열에서는 반등이 크지 않습니다. 확률의 관점에서 봤을 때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 실력자고, 여기에 조금 더 선택과 집중을 하고 비중을 크게 들어갈 수 있는 게 고수예요. 어, 초보자들은 이런 자리도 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비중을 적게 들어간다거나, 음, 오히려 또 이런 자리에 유혹에 넘어가서 여기에 신경이 쓰이면서 다른 종목들 정배열에 이평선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좋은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걸 공략하지 못하고 여기에서 논단 말이죠. 지금 에코프로비엠 정배열로 차트 분위기 너무 좋죠. 이런 자리가 하락은 적고 수익률은 크게 크게 나옵니다. 단타를 친다면 이런 종목에 집중을 해야겠죠. 어, 상대적으로 지금 단기적인 악재가 나왔는데 이 구간에서 내가 단타를 치겠다라고 하는 것은 어, 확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LG화학은 지금 칠십만 원 지지 라인을 좀 잡아드렸는데 요 부분에서 지금 쌍바닥 부분이죠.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그 확률이 여러가지 기회비용을 고려해서 얼마나 매력적이냐라고 한다면 조금은 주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보다는 말씀드렸다시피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을 어, 공략하는 게 낫겠죠. 너무 가격이 높다 한다면 눌림목에서 자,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기술적 반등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그냥 그대로 강하게 나옵니다. 설령 내가 매수했는데 쭉 빠졌어요. 쭉 빠져도 정배열이기 때문에 탈출 기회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런 종목에서 막 무분별하게 분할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매수했는데 더 빠졌다. 그럼 기다리면 올라와요. 그럼 본전에서 탈출하면 되겠죠. 근데 LG화학 같은 경우는 내가 매수를 여기서 잘했으면 좋겠지만 어 높게 샀어. 그러면은 탈출 기회를 안 줘요. 어, 내가 여기서 잘못 사서 샀어요. 그러면 이게 탈출 기회를 쉽게 주지 않습니다. 음, 이런 구간에서 이제 한두 개 조금만 더 하면 팔아야지 하다가 못 팔았는데 바로 손실 구간한테 전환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역배열 종목에서 단타를 치는 것은 확실히 불리하다라는 점을 좀 숙지를 하시고, 따라서 뭐 LG화학이 그럼에도 좋은 종목이다 누차 강조를 드렸죠. 기업 분석은 이전 영상을 좀 살펴보시고, 그래서 이 종목은 공략을 하지 마라가 아니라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지지 라인을 조금 더 아래로 내려놓고 와 여기까지 내려오겠어 하는 타점까지 기다렸다가 내려온다면 어, 거기서 공략을 하는 것이 안전하다. 자, 그래서 LG화학을 칠십만 원 지금 버텨주고 있는데 이탈할 가능성 열려 있어요. 음, 다분히 열려 있습니다. 뭐 반드시 내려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충분히 내려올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어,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초록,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두세 종목씩 이렇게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구월 십일자 지난주 금요일 거를 클릭해 보시면 어, 자, 이렇게 실시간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고, 자, 장 시작 전에 미국 증시 상승했는지 하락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쭉쭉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쭉쭉 읽어보시고, 어, 장 시작 삼십 분 전, 그리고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자, 장이 시작하게 되면은 이렇게, 어, 빠르게 장 종목명과 이제 매수가가 추천이 나가는데, 이렇게 두 종목, 어, 두 종목, 금요일장은 두 종목 추천이 나갔고요. 이후에 이제, 어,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또 추가적으로 왜 이 종목을 추천했고 왜 상승 이유로 접근을 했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립니다. 쭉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이제 수익률이 되겠죠. 자, 이렇게 어, 매매 일지가 나오게 되는데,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어, 상대적으로 파란불이 작다. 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이건 명백한 사실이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라는 것은 누구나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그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어, 그리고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음, 그때 손실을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이제 핵심이 되겠죠. 어, 결국은, 어, 수익은 이렇게 크게 되고, 어, 손실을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이렇게, 어, 단타 매매를 이제 이어가게 되면 계좌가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이어나갈 수 있겠죠. 그래서 손실은 물려서 막 존버하거나 무분별하게 물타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는, 어, 이런 것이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에이피 투자, 이렇게 무-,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어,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어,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피씨 버전 다운받으실 수 있고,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초보자 분들이, 분들에게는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 정도는 아시겠지만, 뭐 메타버스 하면 맥스트, 엠게임, 자이언트 스텝 이런 종목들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사실 이게 기본입니다. 근데 이런 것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어, 이제 투자를 하면 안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이런 주식 초보자 분들이, 어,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테마주 검색기를 좀 다운받으셔서, 어, 참조를 해보시면, 어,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